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사랑TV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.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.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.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이에요. 먼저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. 시작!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. 이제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같이 암송해 볼게요. 저를 따라해 보세요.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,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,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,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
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. 네, 아주 잘하셨어요. 그럼 이제 같이 암송해 볼게요. 준비되셨죠? 시작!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.